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스코틀랜드 스코티시 프리미어십 셀틱과 리빙스턴의 리그 6라운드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23일 셀틱은 스코틀랜드 리빙스턴에 위치한 토니 마카로니 아레나에서 열린 리빙스턴과의 원정 경기에서 3-0 대승을 거두며 리그 선두를 유지하였습니다. 이날 오현규는 후반 26분 교체 출전하여 경기 종료될 때까지 그라운드를 누볐으나 공격 포인트를 올리는 데는 실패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의 경기와는 다르게 공격적인 자세로 경기에 임했으며 위협적인 모습을 몇 차례 보여주었고 후반 추가 시간 전방에서 공중경합에 가담하며 마에다의 쐐기골에 일조하였습니다. 셀틱은 전반 28분 주전 골키퍼 조하트가 퇴장을 당하며 포메이션이 바뀌었고 힘든 경기가 예상되었지만 리그 선두팀다운 공격력을 과시하며 3대0으로 상대팀을 압살하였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 양현준은 포메이션 변화로 인해 윙어가 필요 없게 되자 끝까지 교체 없이 벤치를 지켰습니다. 이상으로 오현규가 후반 교체 출전하여 활약한 가운데 셀틱이 리빙스턴을 만나 3대0으로 승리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